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새로운 기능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테슬라 차량의 센트리 모드가 더욱 편리해진다는 소식입니다. 차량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기록하는 이 보안 기능이 이제 스마트폰으로도 확인이 가능해진다고 해요. 자, 그럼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센트리 모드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센트리 모드는 테슬라 차량에 기본적으로 탑재된 보안 기능으로 차량 주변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 기능 덕분에 차량 훼손이나 사고 상황에서 중요한 증거를 확보할 수 있어요. 이번에 테슬라 앱 업데이트를 분석한 결과 센트리 모드에 녹화된 영상을 차 안에서만 볼 수 있었던 기존의 불편함이 개선되었다고 해요. 이제 아이오에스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도 직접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안드로이드는 아직 확정된 정보가 없지만 많은 사용자가 기대하고 있죠. 또한 센트리 모드는 상당한 배터리를 소모하는데요. 이에 대한 사용자의 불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올해 이 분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센트리 모드의 배터리 소모를 약 사십 퍼센트 줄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차량의 전반적인 효율성을 높이는 좋은 소식이죠. 여러분, 이번 테슬라의 센트리 모드 업데이트 소식 어떠셨나요? 차량 보안은 물론 사용자의 편의를 높이기 위한 테슬라의 끊임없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